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평범 이하의 남성들의 구원자 레이입니다. 오늘은 어떤 특정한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런 경험들 한 번씩 있을 수도 있고 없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 현재 호감이 있는 사이예요. 이제 막 시작한 단계의 호감이 아니라 어느 정도 크다면 크다고 생각할 수 있는 호감이 있어요. 근데 아직 사귀고 있는 사이는 아닌 거죠. 제가 고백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뭔가 고백을 했거나 직접적으로 고백은 하지 않았어도 난 너랑 정식으로 사귀고 싶다 라는 뉘앙스를 풍겼어요. 나는 너랑 빨리 사귀고 싶다는 뉘앙스를. 근데 상대방이 계속 뭔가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재고 있는 거죠. 좀 더 지켜보자. 우리 관계를. 우리 관계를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싶다. 뻔하죠. 이런 말들. 여러 가지 핑계를 댈 수 있어요. 진짜 이 핑계들이 사실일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재고 있는 거예요. 재고 있다는 건 크게 두 가지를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관계에 대해서만 재고 있을 수 있어요. 제삼자가 개입하지 않은. 내가 이 남자를 이 여자를 만나서 잘 사귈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 관계에 대해서 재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재고 있는 상황은 제삼자가 개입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만약에 남자 쪽이 망설이고 있는 상황이라면 다른 여자랑 나랑 재고 있는 상황이죠. 여자 쪽이라면 다른 남자랑 나랑 재고 있는 거고, 이럴 때 보통 사람들은 이 사람한테 많이 호감이 있고 정말 사귀고 싶으면 설득을 해요. 근데 이건 계산이 안 들어간 자기 순수한 마음을 어필하는 거거든요. 근데 남녀 간의 관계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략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진심, 순수한 마음 가지고는 슬프게도 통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다가가야 하는데 이럴 때는 설득하지 말고요. 그냥 빠지세요. 무슨 말이냐면 자꾸 설득하려고 들면 이미 잡힌 물고기가 되는 거예요. 신경이 쓰이지 않고 더 다른 데에 눈을 돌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개입하지 않았어도 우리 관계에 대해서 더 재보려고 더 신중하게 생각하려고 하고, 근데 막상 내가 없어지잖아요. 그 사람이 생각이 나요. 이게 이런 심리랑 똑같은 거예요. 어린아이가 장난감 몇 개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한 장난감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은 아닌데 그래서 대부분 장난감들과 비슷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별로 신경 쓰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장난감을 한번 뺏어봤어요. 그 장난감이 눈앞에서 사라졌어요. 그럼 그 장난감에 대한 소유욕이 갑자기 크게 발동해요. 내 손 안에 있었는데 없어지니까. 사람은 무언가를 새롭게 얻으려고 많이 노력하지만 내가 이미 내 손 안에 가지고 있는 것을 잃지 않기 위해서 손에 꽉 쥐려고 하는 심리도 강하게 나타나거든요. 잃고 싶지는 않았던 건데 잃어버리게 되면 평소 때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고 그렇게 막 좋아한다고 생각이 안 들었더라도 갑자기 여기에 포커스가 집중이 돼요. 그러면서 소유욕이 발동을 하죠. 이것과 마찬가지예요. 내가 설득을 계속하면 할수록 잡힌 물고기이기 때문에 다른 데를 보려고 하지만 내가 막상 떠나버리면 나를 그리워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는 설득하기보다 그냥 뒤돌아서 가줘야 해요. 이 사람과 사귀고 싶다면 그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에요. 만약 그렇게 했는데도 나를 잡지 않고 결국 사귀자는 말도 하지 않아요. 내 고백을 받아주지 않아요. 그러면 어차피 그 상황에서는 계속해서 구애하고 설득했어도 되지 않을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만약 그렇게 계속해서 설득해서 사귀게 된다 하더라도 어차피 의미 없는 만남일 가능성이 커요. 이미 처음부터 갑과 을이 명확하게 갈린 연애거든요. 그런 사귀고 나서고 상대방한테 을처럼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선 사귀게 되면 갑과 을의 관계를 내가 바꿀 수 있다. 그 사람이 내 진심을 알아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생- 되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요. 이 연애라는 게 남녀 간에 만나는 게 일 플러스 일, 이처럼 뭐 공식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 항상 예외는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 그렇게 잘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상대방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예요. 시작 자체를 상대방이 갑이고 내가 을로 시작했기 때문에 뭔가 트러블이 항상 나도 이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다고요. 너가 왜 나랑 트러블이 나? 우리 관계 자체가 너가 나를 좋아해서 시작한 관계인데 왜 트러블이 나? 내 말에 내 행동에 맞춰야지 라는 심리가 무의식적으로 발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귀고 나서 갑과 을의 관계를 바꿔놔야지 내 진심을 알아주겠지라는 건 굉장히 쉽지 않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끊임없이 설득해서 사귀려고 하지 말고 그냥 뒤돌아서 가세요. 그게 더 훨씬 전략적으로 심리적으로 그 사람이 나를 더 쳐다보게 만드는, 소유욕을 발동시키게 만드는, 사귀고 쉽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결국 안 됐을 때는 어차피 계속 설득해도 안 됐을 거다. 그리고 그렇게 설득해서 사귄다 하더라도 이미 갑과 을이 명확하게 갈린 상태에서 연애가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지 않은, 사랑받지 않는 연애를 할 확률이 크다라는 거.